안녕하세요. 형사의 신 박성현 변호사입니다. 어떤 의뢰인께서 수사를 잘 받고 나서 이제 재판 단계로 넘어가기 직전의 상황인데 갑자기 검찰청에서 문자가 왔다고 합니다. 자, 땡땡땡 씨에 대한 무슨 무슨 죄, 무슨 사건 구공판 처분되었습니다. 혹은 구약식 기소가 되었습니다. 이런 문자가 왔다는데 여기서 말하는 구공판, 구약식이라는 말을 여러분 어때요? 평생 살아오시면서 한 번쯤 들어보셨을까요? 그래서 오늘은 도대체 이 해당되는 문자의 내용이 뭐고 어떤 것을 뜻하는 것인지 오늘 한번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검사가 기소한다는 것은 말 그대로 소를 제기한다는 것의 의미입니다. 재판에 넘긴다는 것을 의미한다는 거죠. 검사가 사건 기록을 검토했는데, 자, 혐의점에 근거해서 이게 유죄로 판단되는 경우에 검사가 나는 당신을 유죄로 판단하기 때문에 당신은 재판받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 검사의 기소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먼저 구약식 기소는 약식으로 기소한다는 것의 의미입니다. 정식 재판은 재판장에 판사도 오고 변호사도 출석하고 때로는 피고인, 사안에 따라서는 피해자도 출석을 해서 진행하는 것이 원칙적이지만 현실적으로 모든 재판을 그렇게 하기에는 어려움이 있죠. 그리고 정식 재판을 진행할 만큼의 사건이 생각보다 많지는 않습니다. 나머지는 대부분 불기소 처분이 되기 때문에 많은 사건이 가볍고 벌금 정도에 그치는 경우도 많죠. 이럴 때는 굳이 정식 재판까지는 가지 않고 약식이라는 형태를 통해서 서류만 재판부에 송부하게 됩니다. 약식 재판부라고 하는 곳에서 벌금형으로 약식 기소된 사건들만 검토를 진행하게 되는 것이죠. 구공판 기소는 말 그대로 검찰이 법원에 정식 재판을 청구하는 행위를 의미합니다. 재판부의 기록도 가고 해당 재판부가 결정이 되면 재판 기일과 장소가 기재된 서면이 발송이 되죠. 간단하게 말해서 구공판 처분이 되었다는 것은 아, 내가 정식 재판을 받아야 되는 거구나. 그리고 검사가 때로는 뭐 집행유예, 때로는 실형까지도 구형할 수 있는 사안이구나 하는 의미를 가지게 되는 것이죠. 검사가 약식 기소하게 되는 건들이 있는데 일반적으로 사건이 일단 벌금이 오백만 원 이하로 가벼운 경우에 약식 기소하게 되어 있고요. 단 여기서 가볍다는 건 사건의 중요성이 경미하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지 저지른 죄가 가볍다는 의미는 절대 아닙니다. 두 번째는 피의자가 혐의를 인정하는 경우예요. 왜냐하면 사건이 아무리 경미하더라도 피의자가 혐의를 일체 부인하고 사건을 사실관계를 다툰다라고 했을 때는 검사가 구약식으로 기소하더라도 피고인이 불복해서 결국 정식 재판을 청구하게 되거나 재판부가 직권으로 정식 재판으로 회부하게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보통 사람들이 구약식 기소가 되었다는 문자가 왔다면 벌금형이 확정되었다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정확하게 말해서 문자가 왔다고 해서 바로 사건이 확정되는 것은 또 아닙니다. 문자가 왔다는 것은 검사가 벌금형 구형해서 그 구형한 사건이 판사에게 막 전달되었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지 형이 확정되었다라는 것까지 포함하는 것은 아닙니다. 판사가 기록을 검토한 이후에 판결을 약식 명령문으로 통보하게 되면 이제서야 판결문이 나오게 되는 것이죠. 일반적으로 검사가 벌금을 내릴 거면 구약식 기소를 선택하겠지만 구공판 기소가 되었다고 한다면 재판을 받아야 하는 상황이 온 것이고, 때로는 검사의 구형이 생각보다 세게 나올 수도 있다라는 점을 인식하셔야 되기 때문에 변호사 선임하는 것에 대해서도 상당히 진지하게 생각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구약식 기소와 구공판 기소에 관한 문자가 왔을 때 어떻게 해야 하는지, 그리고 또 이러한 문자가 뭘 의미하는 것인지에 대해서 간략히 알아봤습니다. 오늘 영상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 남겨주시면 또 친절하게 답변 드리죠.